헤드라인입니다. 지난 유월 이십팔일 반구대 암각화 보존대책 심의와 관련해 문화재청 건축분과 문화재위원들이 반구대 암각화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울산시가 제십일 회 울산 조선해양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마음 놓고 아이 낳아 보육하는 것을 지원하는 울산광역시 육아종합지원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일곱 개 분야로 나눠 기획한 이천십칠 달라지는 우리 시정 두 번째 시간 경제 분야를 한 번 더 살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역시 승격 이십 주년을 맞은 품격 있고 따뜻한 창조도시 울산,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울산 시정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반구대 암각화 보존대책 심의와 관련해 문화재청 건축분과 문화재위원들이 지난 유월 이십팔일 반구대 암각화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김기현 시장은 직접 현장에서 생태제방의 필요성과 타당성을 설명하고 적극적인 검토를 요청했습니다. 현장 방문은 지난달 십팔일 건축분과 문화재위원회 오 차 회의에 상정된 반구대 암각화 보존대책이 현장 확인 후 재검토하는 것으로 심의 보류된 것에 대한 후속 조치로 진행됐습니다. 문화재위원들은 반구대 암각화 근접 확인과 생태제방 추진 등에 대한 울산시의 설명을 듣고 다음 달 개최되는 문화재위원회에 재심의할 예정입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문화재청과 협의해 진행한 반구대 암각화 보존 방안 마련 기본계획 수립 용역 결과 생태제방이 최적의 방안으로 제시된 만큼 문화재위원회 통과를 위해 적극 대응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침수와 노출로 훼손되고 있는 반구대 암각화 보존을 위해서는 생태제방 외 다른 대안이 없는 만큼 충분한 현장 설명을 통해 울산시의 입장을 전달하고 문화재위원들을 설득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팔일 울산 현대호텔에서 김기현 시장, 기업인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십일 회 울산 조선해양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올해 기념식은 조선해양산업 비전 영상물 상영, 유공자 표창, 기념사 및 축사, 조선해양 기자재 부품 전시물 및 조선해양산업 사진전 관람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기념식에 앞서 미래형 스마트십 추진 방안 세미나가 울산 현대호텔에서 조선해양산업 관련 관계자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기념식 이후에는 부대 행사로 이 층 중연회장에서 이천십사 년부터 국십이 이십구억 원을 투입해 추진하고 있는 조선해양기자재 국제인증 및 벤더 등록 지원 사업의 우수제품 전시전이 열렸으며 열 개 업체가 개발한 제품이 선보였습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이번 행사를 통해 시민과 근로자, 기업, 울산시가 상생협력의 정신으로 현재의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고 새롭게 재도약하는 출발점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팔일 민선 육 기 핵심 공약사항인 육아종합지원센터 전지역 확대 설치 계획에 따라 울산광역시 육아종합지원센터 개관 및 울산시립 연구형 어린이집 개원식이 개최됐습니다. 김기현 시장을 비롯한 삼백여 명이 참석한 이날 행사는 식전 행사, 개회, 경과보고, 기념사, 시설 관람, 테이프 커팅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사업비 백이십삼억 육천만 원이 투입된 울산광역시 육아종합지원센터는 두 개 동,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로 건립됐습니다. 울산광역시 육아종합지원센터는 동구 육아종합지원센터와 함께 설치됐으며 도서 열람실, 장난감 대여실, 놀이치료실 등의 시설과 다목적 교육실을 비롯해 울산 전역의 보육교직원 교육이 한 번에 가능한 삼백 석 규모의 대강당도 구축됐습니다. 아울러 연구형 국공립 어린이집을 함께 개원해 영유아 보육 서비스를 위한 정보의 수집과 제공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한편 현재 울산시에는 중구, 남구, 울주군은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운영 중이며 북구는 이천십칠 년 칠월 착수해 이천십구 년 개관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하는 브리핑 시간입니다. 김기현 시장이 지난 유월 이십이일 국정기획자문위원회 및 국회를 방문한 이후 이십구일 다시 이낙연 국무총리와 여야 국회 예결위원을 찾았습니다. 이번 방문의 목적은 원전 해체센터, 공공산재모병원, 외곽순환도로 등 지역의 숙원사업에 대해 새 정부의 행정각부를 통할하는 국무총리의 지원을 이끌어내려는 것이며, 아울러 금번 정부 추경 관련 여야 국회 예결위원에게 울산의 주요 사업들이 반영될 수 있도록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시민들에게 시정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고 시정 업무 추진 방향을 제시하기 위해 울산시가 이천십칠 시정백서를 책자형과 전자책 두 가지 형태로 발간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 제일 편 시정개관에는 시정에 대한 일반 현황과 이천십육 년 시정성과 및 이천십칠 년 주요 시정계획을 종합적으로 수록하고 있으며 제이 편 분야별 주요 성과 및 계획에서는 해당 부서별 추진 실정 및 계획 등이 수록돼 있습니다. 시정백서 책자형은 정부기관, 도서관 등에서, 전자책은 파일 형태로 울산시 누리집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울산시가 지난 유월 삼십일 시청 상황실에서 조선업 경쟁력 강화 지원을 위해 한국모태펀드의 조선업 구조개선 펀드 운용사인 현대기술투자 주식회사, 수림창업투자 주식회사와 상호협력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모태펀드의 조선업 구조개선 펀드를 통해 울산 지역 내 유망 조선 및 조선 기자재 중소벤처기업을 발굴 지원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 국가 산업 발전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이천십칠 년 스무 살 청년이 된 울산. 어떤 분야가 어떻게 발전하는지 조금 더 쉽게 전달하기 위해 일곱 개 분야로 나눠 기획한 이천십칠 달라지는 우리 시정의 두 번째 이야기, 경제 분야의 이야기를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동북아시아의 산업 거점 도시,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도시, 대한민국의 제조업 중심 도시이자 대표 산업도시 울산. 지금 울산의 경제는 어떻게 변화하고 있을까요? 울산이 산업도시로 변화되었던 큰 이유, 바로 뿌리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전통산업 때문인데요. 자동차, 조선, 석유화학 산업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다가오는 제사 차 산업혁명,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 그래서 울산이 준비하고 있는 비장의 무기, 바로 쓰리디 프린팅과 아이씨티를 주력 산업에 적용해 신성장 산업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특히 쓰리디 프린팅 대표 도시로 나아가고 있는 울산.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제조 고도화에 필요한 핵심 기술을 개발합니다. 그리고 주력 산업과 연계해 울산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그렇게 울산은 지역을 넘어 대한민국의 경제와 미래를 선도하는 미래 도시로 거듭납니다.
울산 알림입니다. 대한민국 뮤지컬을 평정한 작품 영웅이 칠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울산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열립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울산박물관이 주말을 맞아 박물관을 방문하는 관람객을 위해 울산의 역사, 문화와 관련된 다양한 체험활동 기회를 제공하고자 칠월부터 박물관아 놀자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울산문화예술회관이 창의적이고 독창성 있는 지역 작가들을 발굴하고 울산의 전시문화 향상을 위해 마련한 올해의 작가 개인전 칠, 팔월의 작가 이정빈전이 전시됩니다. 이상으로 울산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